그 마음이 텅 비어 있을 때 어떤 것도 수용할 힘이 생겨요. 자기 안에 텅 비어 있으면 원래 원했던 바가 저절로 나타나요. 끌어당김이란 그런 건데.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우리 선생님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세요.
음. 예, 안녕하십니까. 초암입니다. 저는 세계 명상마을 각산스님에게 인가받고 명상에 대해서 공부하고 마음 공부에 대해서 거의 끝낸 사람이에요. 어쨌든 뭐 이렇게 해서 알려드릴 걸 알려드리고 또 어떻게 하면 마음의 평안을 얻는가 라는 걸 알려드리고자 같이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음. 제가 초암 선생님한테 지금 여러 가지 마음 공부를 우연찮게 시작하게 되면서 한 한 달 정도 계속 함께 배우고 있는데, 선생님, 제가 여태껏 분별을 하면서 사람을 진짜 취사간택하고 지냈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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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 에, 에. 음, 음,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일이 더 안 풀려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왜 그런 건지, 어떻게 하면 이런 분별 없는 삶을 살 수 있을지.
음, 분별하지 않는 삶하고 분별을 하는 삶하고 따로 분리되어 있지 않아요. 그 말로 하자면 어렵고, 이 자체가 자기가 이 삶의 주체자는 자기 아닙니까? 근데 여기서 일어나는 생각들에 대해서 자기가 자꾸 그 생각에 끄달려가는 거를 분별이라고 해요. 올라오는 생각을 다 자기가 쥐었다가 놨다가 해요. 분별하는 삶은 곧 내가 조작하는 삶.
음.
삶이 이대로 오는 대로 다 허용하고 받아들이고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자꾸 유위로 조작하니까 일이 어그러져요. 모든 일이 다, 돈 버는 것도 연애도 그렇고 모든 일은 자기가 조작하면 이거는 자연하고 어긋나는 일이에요. 그래서 일이 자꾸 망쳐지는 거예요.
음.
흘러 들어올 건 흘러 들어오고 나갈 건 나가야 하는 건데 이게 자연의 법칙인데 물처럼 살지 않으니까 물이 어디 가다가 돌에 걸린다 해서 물이 멈추던가요? 안 멈추죠. 모든 동물이나 모든 꽃들도 자연에 의해서 자연이 돌아가요. 근데 사람이라 해서 자기 마음대로 좋고 나쁜 걸 가리고 여기서 이러니까 이건 자연하고 어긋나니까 일이 망쳐져요. 오히려 있을 대로 받아들이고 없을 때는 없다고 그 만족감에 이르면, 아, 텅 빈 마음 안에서 괜찮구나라고 확답이 서면 그 일에 대해서는 아무 일이 없어요. 그럼 사랑을 구하고자 하는 그 갈구하는 마음조차도 제대로 확립이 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연애 상대자도 그렇게 구해져요. 저절로. 저절로라고 밖에 말이 안 돼요. 이게 사랑뿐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 사는 모든 게 다 그래요. 실제로. 내맡긴다 하는 게 슬프다, 괴롭다 또는 기쁘다라는 어떤 감정도 흘려보내지 않겠다예요. 그것도 다 내 안에서 나오는 거니까 좋고 나쁨을 가려버리면 이거는 어긋나 버리잖아요. 충돌이 일어나잖아요. 사실은.
음.
좋은 건 좋다라고 하면 그 좋은 게 있으니까 반드시 나쁜 게 대동해서 나타나야 돼요. 나쁜 게 있어야 그게 좋은 줄 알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내 맘대로 사람을 판단하고 그렇게 되면 판단함으로써 내 기준으로 사로잡히는 세계가 구축이 되는데, 사실은 그 판단을 멈춰버리면 그저 나타나야 될 사람이 나타나고 원래 원했던 그 사람이 나타나는 건데, 거기서 뿌리쳐버리면 그 사람은 원래 와야 될 사람이 도망가 버리고.
선생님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원래 나타나야 되는 사람이 나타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분별의 관점에서 보면 나타나야 될 사람이 아닌 거니까 뿌리치는 거거든요.
네. 음. 네. 그건 자기 에고의 습관이죠. 그 원래는 이 참나와 에고가 우리는 둘이 아니라 그래요.
음.
에고도 내 안에서 나오는 거고 참나도 내 안에서 발동되는 거예요. 전부 다.
음, 음.
근데 거기서 나눠서 얘기하자면 에고의 관점에서 보니까 자꾸 살아왔던 그 기준에 합당해야 저 사람은 좋은 사람이다. 에고적인 습관이겠죠.
음, 그러면 누구라도 오면은 받아들여야 되는 게 그게 진짜 나를 위한 공부를 하는데 필요한 사람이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럼요. 다 하나도 쓸모없는 존재가 없어요. 사실은 어떤 사람이 오건 거지가 오건 상관없이 다 나에게 어떤 일침을 가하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음, 음.
그걸 뿌리치려고 하는 순간 그 뿌리치려는 그 마음 안에 그 무의식에는 분명히 이 뿌리치지 말아야 하는 것도 같이 있어요.
음.
같이 뿌리치려고 하는 그 마음 안에서 오히려 반대적인 현상이 계속 나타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원래 와야 될 사람이 안 오고 와야 될 사람이 안 오고 가야 될 사람이 안 가게 되니까 서로 충돌이 일어나요. 그러면 내 안에서 조건 지어준 것만 그 조건을 갖추기 위해서 오히려 반대되는 사람이 계속 나타나요.
그러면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어떤 사람이 내게 오면 그 사람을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응, 네, 음. 그럼요, 그럼요.
음.
그냥 내 안에서 어떤 생각이 일어나는 외부적인 현상의 일이니까 그 생각에 끌려가지 않고 그냥 사람을 있는 그대로 판단하지 않으면 원래 있어야 될 게 있는 거예요. 자꾸 판단한다는 건 내 기준에 맞추려고 하는 조건이거든요.
네, 맞.
그러면 어떤 일도 내 맘대로 안 되는 게 세상인데 자꾸 자기의 조건대로 맞춰야 된다는 이 에고적인 습관이 저절로 올라오는 거예요.
음. 그 분별심을 그러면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돼?
네. 분별심을 없애는 게 아니라 분별심이 올라오는 걸 알아차리는 거예요. 사람이 어떻게 생각을 안 하고 분별을 안 하고 살 수 있겠습니까? 분별을 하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내가 분별이 일어난 그 자체를 알아차리고 그걸 허용하는 거예요. 아, 분별이 일어났구나 라는 걸 빨리 알아차리는 연습에 연습을 하다 보면 저절로 사회적인 구조나 사람의 인간관계에 관해서도 사물에 보는 관점도 판단이 일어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보게 돼요. 그럼 본래 저 사람을 만났는데 저 사람이 있고 없건 상관없이 그 사람과의 관계가 잘 이루어져서 나중에 더 좋은 관계를 이루어주겠죠. 그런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근데 자꾸 우리는 살면서 에고적인 이 습관이 저절로 몸에 배어서 자아가 형성된 후로부터 보통은 한 서너 살부터는 미운 네 살이라 그래요.
음. 네.
그때부터 에고가 형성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소위 말해서 이제 분별심이 생기기 시작해요. 이건 밥이야, 이건 엄마가, 이건 아빠가 라고 분별하기 시작하는 그게 습관화돼서 저절로 그렇게 된 것 뿐이지, 자기가 이걸 판단했다, 분별했다, 이거는 자기가 한 게 아니에요.
음.
저절로 일어난 거를 하나의 사건을 만들어서 그렇게 판단이 일어나니까 그 판단을 따라가게 되니까 에고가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만약에 어떤 사람을 만나거나 어떤 사람이 대시를 한다거나 그러면 될일은된다, 마이클 싱어처럼 살아야 된다는 거를 알겠어요.
음.
그런데 사람인지라, 그리고 에고의 습성이 너무나 짙게 남아있는지라 너무나 안 됩니다.
음.
전 여태껏 다가오는 사람을 계속 뿌리만 쳤던 거예요. 특히 연애에서 나의 상을 세우고 그 상과 어느 정도 뭐 칠십 퍼센트에 부합되지 않으면 아예 만남조차 거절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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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거를 자기 조건에 맞추기 위해서 반대되는 사람이 계속 나타나요.
음.
그리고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마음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고 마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면 되는 걸. 그럼 텅 빈 마음에서는 어떤 것도 들어올 수 있잖아요.
음.
원래 내가 원했던 게 텅 빈 마음 안에서 들어올 수 있잖아요. 비어있는 데는 채울 수 있지만 채워있는 데는 절대 비울 수가 없잖아요.
음.
자꾸 사람이 비워가는 삶을 살아야 원래 자기가 원했던 그 삶을 사는 것이지, 이게 정말 진정한 사랑의 삶이에요.
네. 네. 음.
전부 다. 그 마음이 텅 비어 있을 때 어떤 것도 수용할 힘이 생겨요. 자기 안에 텅 비어 있으면 원래 원했던 바가 저절로 나타나요. 끌어당김이란 그런 건데, 원한다 해서 그 마음대로 따라가면 자꾸 반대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결과를, 예, 원래 자기가 좋고 나쁨을 가리게 되면 그 마음속에는 사실은 내가 이걸 원해 하는 마음이 일어나는 데는 원하지 않는다가 같이 대동해서 나타나니까 자꾸 그 반대되는 사람이 나타나는 거예요.
결핍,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다 수용할 수 있을 만큼 마음이 텅 비어 있으면, 네, 음, 음, 음.
음. 그러면 선생님, 그 수용한다는 의미에서 어떤 남자가 대시를 했는데 내가 원치 않은 남자예요. 만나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 사람이 이제 진아쌤한테 올 때는 어떤 걸 가르쳐 주기 위해 와요.
아, 그렇죠.
분명히.
누구라도.
누구라도 상관이 없어요.
어.
그게 설령 노숙자일지라도 나한테 어떤 걸 가르쳐 주기 위해서 그 존재가 나타나요, 원래.
네, 네.
그러려면 모든 관점을 전체 의식으로 봐야지 나의 기준으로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그 에고의 기준으로 판단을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죠.
음. 음, 음.
올 사람 오고 거기서 대화를 나눠보고 판단하라는 게 아니라 대화를 나눠보고 원래 살아왔던 자기의 기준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럼 거기에 부합되지 않으면 아, 이게 제가 원했던 그런 만남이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서로를 좋게 하는 관계를 이루기 위해서 그 존재가 나타나는 거예요. 원래 원했던 바를 이루기 위해서 그 반대되는 사람이 나타났을 때는 그렇게 판단을 해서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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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렇게 말하는 것조차도 에고가 될 수 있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사람은 생각 없이 살 수 없어요. 사람은 절대. 근데 그 자리에서 일어나는 그 생각이 전부라고 여기지 않으면 그냥 생각이 일어날 뿐 그 생각대로 가는 거예요, 원래. 일어나는 생각을 자기가 알아차리면 그건 생각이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모든 것은 우리가 그 기준점을 나의 생각을 기준으로 삼아요. 그럼 그 사람이 옳다 그르다, 이 사람이 잘생겼다 못생겼다를 구분할 필요가 없는 거죠, 사실. 어떤 거를 가르쳐 주기 위해서 왔거니 하고 자기의 마음을 돌아볼 수 있을 때 그때 정상적인 사람이 나타나요. 자기의 마음을 돌보라고 그 존재가 나타나는 거예요.
자기의 마음을 돌아봐라 라는 걸로 그 반대되는 사람이 나타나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찰나에도 항상 자기 안에서 나오는 줄을 알아차리고 이 참나에서 나오는 걸 알아차리고 판단을 멈추면 원래 나타나야 될 사람이 오게 돼 있어요.
음.
간단한 원리인데 우리는 저 상대에 대한 대상이나 바깥에 있는 형상을 두고 자꾸 생각이 하나의 사건을 만들어서 자기의 실체화를 만들어요. 그거는 직접적인 에고의 길이에요, 진짜. 근데 자기 안에 텅 비어 있으면 어떤 것도 수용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자기가 원했던 바가 나타나요. 그런 거예요.
음.
사람이 오고 가는데 뿌리치려면 뿌리칠수록 반대되는 사람이 나타나요. 뿌리치지 말라라는 거예요. 오고 가는 인연에 걸림이 없어요.
음.
그래야 완벽한 사랑이 이대로 완벽하다라는 게 갖춰져요.
음.
본래 인간은 소우주라고 하는데 전체 의식이 갖춰져 있는 그런 관점에서 봐야지, 나라는 개체적인 개아의 관점에서 보면 모든 게 다 안 맞아요. 맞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렇게 되면 전체 의식이 열려 있는 상태에서 사람을 판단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냥 있는 그대로 보라는 거죠. 그럼 거기에서 저 우주는 알아서 내게 맞는 사람을 알아서 착착 대줘요. 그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하나 자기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하나하나씩 갖춰져 가요. 자기 자신을 이게 내 몸이다 라고 하는 걸 놔버리고 이게 나의 생각이다 라는 걸 놔버리면 생각이 일어나는 그 가운데 정확하게 바른 길로 인도하게 돼 있어요. 이게 참나가 시키는 일이고 저 우주가 가져다주는 선물이에요. 이 삶이 전부 다. 그렇게 봐야 돼요. 아시죠? <laughs> 근데 참 어렵죠?
근데 아직도 사실은 들을 땐 알아요.
음.
거기서 제가 진짜 막히는 거 말씀드려도 될까요? 막히는 게 뭐냐면 아까 선생님 말씀하실 때 그 사람을 어쨌든 그 열린 마음으로 대화를 해보고 이 사람과 막 만날지 안 만날지 결정을 해보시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여기서 한 단계 더 이렇게 여쭤보고 싶은 거는 사실 완전히 우주의 시점으로 보면 나라는 게 없으니까 대시를 받으면 일단 한번 만나보는 거가 사실은 가장 베스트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예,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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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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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마이클 싱어도 본인의 감정이 너무나 싫었는데 했을 때 엄청난 우주의 선물이 왔었잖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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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번에 이 대시를 <laughs>
음. 사람을 나의 기준으로 판단을 하고 나의 조건대로 사람을 판단을 했으니까 그걸 멈춰버리고 그 사람의 말도 안 들어보고 판단이 먼저 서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예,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이번 연도에 그거를 벗는 과정을 겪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응. 음.
제 삶이 여태까지 이걸 해야 돼.
예. <clears throat>
아니야.
음.
나는 내 마음대로 뭘 해야 돼. 이게 있었거든요. 물론 그렇게 해서 됐던 것들이 있었죠.
음. 네.
그랬으니까 여태까지 끌고 왔는데 근데 장기전으로 와, 와 보니까 어머 세상에 아니네.
음. 그럼요.
사람들이 떠나는 거예요.
그러면 사라져요.
사라지더라고요. 잠깐만, 이게 뭐지? 이거 아닌데. 내가 원했던 건 진짜 이게 아닌데.
<laughs>
그래서 아, 진짜 이 책에서 말했던 영성인들이 얘기하는 내려놓음이라는 건 내가 없음을 허용하는 진짜의 찐 삶이더라고요.
예. 예, 예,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선생님과 함께 수양하고 계속 가르침을 받고 아, 정말 하고 싶어요.
음. 음. 가르칠 것도 없어요. 본인 안에 다 있는데 가르침을 받는다 그러십니까?
원래 안에 있는 걸 꺼내주시잖아요.
<laughs> 아, 그, 그것도 원래는 자기 안에 있는 걸 자기가 못 볼 뿐이에요.
그게 대단하신 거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걸 막 못 보잖아요.
자기가 자기를 못 봐요, 때. 네, 못 보죠.
자기 안에 원래 우리가 갖춰져 있는, 어, 있는데 못 보니까 그거를 깨워주고 <laughs> 계신 분이신 거예요.
음, 음, 갖춰져 있는 그 성품이, 음, 음. <laughs> 음.
그래서 저한테 사실 감사한 분이죠.
아, 저도 모든 사람이 감사합니다. 저도. 누구나 다 에고의 습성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나 그 일어나는 생각이 빨리 캐치가 된다 뿐이지 그 이외에는 없어요. 아무튼 이러면 정확한 해답은 아닐지라도 자기의 삶은 자기가 정답을 찾아가는 겁니다. 자기가 자기 삶의 주인이니까 그 정답은 스스로 찾아야 돼요. 하나하나 연습하는 과정에서 그렇게 살다 보면 어느 날 그게 정확히 자리가 잡혀요. 아, 판단이 일어났구나. 그럼 일어날 때 빨리 알아차리고 판단 정지, 이거를 할 수 있는 게 지혜예요. 아, 내가 내 조건에 맞춰서 자꾸 판단이 일어나고 생각이 일어나는구나. 이 생각을 실체화하고 있구나를 알아차리면 그 다음부터는 아무 일이 없어요. 그렇게 연습해 가는 겁니다. 우리가 어릴 때 밥을 먹고 성장하듯이 우리의 삶은 다시 어릴 때로 돌아와서 다시 연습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래서 거기서 사람도 구분하지 않고 동물도 구분하지 않고 자연이 흘러가듯 그대로 다 수용하면 어떤 일이 없어요. 사실은 아무 일이 없다 그래요. 이대로 완전한 삶이에요. 혼자 살든 연애를 하건 어떤 사람을 만나건 사물의 어떤 거를 받아들이는 거든 상관없이 모든 게 다 얻어져 있어요. 있, 있는 거를 못 보니까 그런 거예요. 있는 거를 못 보니까. 감사할 때 어떤 사람도 그 마음에서 감사하고 충만감이 넘친 사람에게는 더 좋은 게 와요, 사실은. 그걸 우리는 잊고 살아요. 항상 이 우리의 의식이 바깥으로 향해 있어요. 바깥의 것만 자꾸 취하려고 그래. 실제로는 자기 안에 있는 거를 깜빡하고 살아요.
이 얘기는 저희가 또 이어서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니,